기다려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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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려. 옳지. 옳지, 착하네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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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구 기다려. 앉아. 대구 엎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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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려. 엎져. 엎져. 대구 엎져. 옳지. 사은이 엎져. 엎져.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 엎져. 기다려. 옳지. 옳지, 잘하네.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가자, 가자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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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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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기다릴 줄도 알아.
대구야! 대구?
쳐다보고.
엄마 좀 봐봐. 대구! 엄마 안 봐? 대구야! 대구 맛있어? 엄마 좀 줄래? 대구 엄마 좀 주면 어때? 어? 대구야, 엄마 좀 주면 어때? 엄마 좀 주라. 대구야, 엄마 좀 줘. 대구, 엄마 좀 줘. 어? 엄마 좀 줘. 어? 엄마 좀 줘. 엄마 좀 줘. 어? 안 돼?
안 돼요. 안 돼요.
사은이 맛있어?